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오늘은 라카의 프루티 글램 틴트의 새로운 컬러 5가지가 출시가 돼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요즘 계절과도 정말 잘 맞고 상큼상큼한 청량 과즙 립으로 5가지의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이전 라카 립 제품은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고 이번에 처음 사용을 해본 립이거든요. 촉촉한 제형의 글로시 틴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 틴트도 아주 촉촉하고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럼 라카 틴트 새롭게 출시된 5가지의 컬러는 어떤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o go! 라카의 여름 신상 프루티 글램 틴트 5가지 컬러는요. 청량한 과즙 에이드처럼 아주 선명하고 달콤한 컬러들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발림성은 아주 가볍고요. 입술에 딱 도포되는 순간 도톰하게 차오르면서 투명한 광택을 보여주는데요. 그럼 컬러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19호 드리밍 컬러입니다. 근데 이 컬러는 굉장히 재밌는 게 이렇게 손등에 발색을 하면 흰기가 진짜 낭낭한 그런 핑크거든요. 흰기가 좀 있네, 둥둥 뜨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입술에 착 붙으면서 그냥 어도어보다 좀 더 밝은 핑크 느낌으로 발색이 돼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밝은 핑크이기 때문에 피부가 좀 많이 하얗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라인에서 좀 핑크톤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21호 이상이신 분들은 드리밍, 21호 아래이신 분들은 어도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쉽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118호 어도어입니다. 저는 이렇게 좀 핑크핑크한 톤이 잘 맞는 편이거든요. 지금 솔직히 제 입술이 5가지 립을 다 <laughs> 바르고 난 지운 상태에 있는 이 착색 립이거든요. 근데 이 위에 한번 살짝 더 덧발라보도록 할게요. 아래에 지금 착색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이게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예쁜 핑크 틴트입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중에서 one pick을 뽑는다고 한다면 그 중에서는 저는 이 118호 어도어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17호 제타입니다. 이 컬러는 되게 오묘한 느낌의 컬러인데요. 약간 좀 카라멜빛이 나는 그런 톤의 립입니다. 웜 톤이신 분들 중에서 아, 나도 그래도 쿨 톤 립을 소화하고 싶기는 한데 너무 얼굴에서 동동 뜰까봐 못 쓰겠어 하신다면 이 제타 컬러를 립 베이스로 살짝 싹 깔아준 다음에 그 위에 쿨 톤을 얹으면 어느 정도 좀 중화가 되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독으로 제가 사용을 하기엔 좀 어렵지만 다른 제품이랑 섞어서 사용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116호 캔디드입니다. 이 색깔도 솔직히 제 기준 굉장히 진한 레드 립이에요. 정말 맑게 올라가는 그런 레드톤이기 때문에 입술을 딱 발랐을 때 얼굴에 좀 형광등을 탁 켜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막 풀 립까지 좀 진하게 여러 번 덧바르는 거는 살짝 좀 무리가 있겠지만 아주 얇게 싹 깔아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살짝 블렌딩을 해준다면 그래서 저도 한 번쯤은 도전해볼 수 있는 이런 맑은 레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15호 엔비 컬러입니다. 솔직히 정말 제 얼굴에 어울리는 톤은 아니기 때문에 잘 소화를 해내지는 못했지만 이런 컬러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컬러거든요. 이렇게 딥한 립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정말 분위기 있게 소화해내실 것 같고, 뭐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봄라이트 분들이 사용을 하고 싶다면 뭔가 가을에 좀 어두운 정장을 입고 좀 세련돼 보이게 <laughs> 연출을 하고 싶다면 이런 컬러 하나쯤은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또 이런 게 매트해버리면 더 올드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짝 광택이 나면서 맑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딥한 컬러 도전을 해볼 때는 이런 제형으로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굳이 막 진한 화장을 하지 않아도 입술 포인트 하나만으로 성숙함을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5가지의 컬러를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 제가 며칠 동안 좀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제품의 좀 장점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틴트는 막 끈적하고 답답한 그런 광택 틴트가 아니라 물처럼 굉장히 가볍게 발리는 광택 틴트예요. 그래서 음파 음파 했을 때 막 이렇게 쩍쩍쩍쩍 거미줄 치는 그런 립도 아니고 아주 산뜻하게 바를 수 있는 립입니다. 립을 바르자마자 바로 이렇게 찍었을 때 어느 정도 립이 묻어는 나긴 하지만 광택이 한 번에 확 사라진다거나 립이 확 지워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촉촉한 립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만족도 있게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이 라카는 정말 이 라카만의 이 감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화장대에 이렇게 딱 올렸을 때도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컬러감도 이렇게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하지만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요. 햇빛에, 그러니까 빛에 많이 노출이 되면은 색이 살짝 변할 수가 있대요. 혹시 집에 화장대가 창문 옆에 있다고 한다면 이건 되도록이면 좀 서랍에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라카에서 새롭게 출시된 5가지의 립 틴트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디바이스로 시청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발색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감만 보시는 것보다는 제가 최대한 컬러를 좀 말로 잘 표현을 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남은 하루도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